네.
오늘은
오늘은요, 저희 M 카운트다운 맥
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.
마지막 방송.
맥빵.
M 카운트다운 막방입니다.
그래서 가져왔어요. 이거 십, 십.
이거 먹으면 키 커진대요.
이거 십, 십.
은빈이가 그랬는데.
헐, 그럼 나도.
십, 십.
어, 나 갑자기 커, 나 커졌어. 내려가, 너 내려가. 오, 내가 커졌어.
야, 나도 먹어야겠어.
오, 대박, 대박. 빨리 너.
와, 유치하다 정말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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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여러분, 키가 커질 거예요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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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커졌어, 이렇게 나.
야, 키 큰일 났어.
오,
어떡해.
야,
어머,
야, 키가 점점 크고 있는데 잠시만요.
야, 우리가 제일 커졌어 지금.
헐, 대박 사건.
어머, 어머,
<laughs> 어, 근데 지금 큰 거 같은데요?
어, 크는 거 같지 않아?
어머, 대박.
기분 탓인가? 뭐지? 어, 이상해. 키가 크고 있는 것 같아.
어머머.
나 다 먹었어. 아, 잠깐만.
아.
어? <laughs>
빨리 넣어요. 안 계신가 봐요.
지금 카메라를 들고 계신 케빈이 이걸 드시면 지미집 카메라가 됩니다.
보세요.
전 지미집 카메라 될 거예요.
지미집 돼요, 지미집.
어? 어? 어?
어?
<laughs> 아니지, 드론, 드론, 드론.
둥.
어, 여러분 여긴 어디라고? M 카운트 다운. 요.
너무 웃기다.
M count.
첫 주, 첫 주 비하인드 보셨어요?
어. 어.
그런 거 안 받아주셔. 말이 안 되잖아.
Oh my God.
사랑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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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 마음으로 들어갔어.
대박 사건. <laughs>